안녕하세요. 최이사입니다. <laughs> 모든 분들 예습과 복습이 될 것 같고요. 특히 어느 정도 이제 좀 뭐 전압, 전류, 직류저항, 교류저항, 소비전력을 이해하신 분들께서 그 이제 꼭 좀 이해를 하셔야 되는 위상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영상을 상당히 많이 이렇게 찍었는데도 이제 쉽게 이해를 안 되시는 거고, 우선 이 활용도는 뭐 그 이제 마이크로폰에도 당연히 사용할 수 있고요. 네트워크, 스피커, 어, 앰프, 그 하여튼 음향계통에는 이 무조건 이게 적용되는 경우입니다. 주위에서 일어나고 있는데도 모르시는 거예요. 평생을 그 어떤 뭐 이런 음향 시스템이 있는데 평생 그게 그냥 가장 좋은 소리인 줄 알고 계실 수도 있고요. 또 레코딩 장비를 활용하고 계시면서도 그게 최적의 사운드인 줄 알고 계실 수도 있으세요. 그래서 뭐 실제로 일어났던 일이고요. 뭐 여러 가지 이제 아주 고급 음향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는데도 그거를 모르시니까 어우, 처음부터 이랬어요. 그래서 그 처음부터 이제 이랬어요. <laughs> 처음부터 잘못 시공하신 거예요. 예. 또 마이크로폰 이런 말씀도 많이 드렸는데 마이크로폰을 여러 개 사용하는데 또 하나 특정한 거 하나 고장이 나서 수리해 왔는데 그것만 단독으로 썼을 때는 잘 되다가 또 안 되는 경우도 있고요. 다이렉트 박스부터 뭐 기타 픽업, 특히 humbucker 픽업도 그렇고 활용도가 너무 많습니다. 자, 그 또 한번 차분하게 보여드릴 테니까 그 그리고 오늘 이제 그림까지 그려서 드릴 테니까 그 그리고 이렇게 이제 구글링 통해서 자주 찾아보시고 제가 증명해 드리는 걸 믿고 또 저랑 실습하시고 그러셔야 됩니다. 예. 그리고 그 특히 설계하시는 분들은 오피앰프라든가 뭐 앰, 이제 앰프 이런 데서 이거 위상을, 진공관 앰프도 마찬가지예요. 위상을 모르시게 되면은 소리는 나는데 이상하게 되는 경우도 있고 아예 안 나는 경우도 있고, 기타에서도 어 저는 그런 걸 장착해서 제가 많이 이제 교육을 시켜드리고 있지만은, 그리고 위상이 안 맞는 게 꼭 나쁜 거는 아닙니다. 그거를 잘 활용하시면 좋고요. 그 스피커 뭐 큰 출력으로 해서 left right 쾅쾅 잘 나온다고 이게 모든 게 끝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겠습니다. 실제로 그 잘못 시공된 경우도 제가 많이 봤습니다. 자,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준비한 거는요, 소형 트랜스포머하고 여기에 그 여기 입력 전압이 좀 높아서 그러는데요. 이 차가 일 차는 이백이십이고 이 차가 팔 볼트라고 되어 있는데 좀 팔 볼트 넘습니다. 우선 한번 재드려 보겠습니다. 교류 십일 점 오일 볼트 나오고요. 이렇게. 그래서 동일한 용량이라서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시작, 끝, 시작, 끝이라서요. 여기 끝하고 시작하고를 기타 픽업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렇게 쇼트라고 그러시죠. 제가 여기를 쇼트 시키겠습니다. 납땜으로. 그리고 일, 이, 삼, 사 번이면 이 번, 삼 번을 쇼트 시키게 되면요. 이것도 이제 전원, 전압 selector에서도 마찬가지 잘 활용하셔야 됩니다. 백십 볼트, 이백, 뭐 이백이십 볼트. 원리는 동일하니까요. 그리고 다이렉트 박스 같은 경우에도요. 밸런스 오디오 믹서 이제 출력단에도 이렇게 신호를 분배하는 경우 있잖아요. 앰프를 옛날 말로 뿌라찌라고 그래서 그냥 같이 묶으시면 안 됩니다. 효율 떨어지고요. 오늘은 그렇게 길게 설명 드리는 거는 아닌 거고요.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전압을 아까 십일 점 몇 볼트씩 나왔는데요. 아직도 이렇게 나오지요. 십일 점 사팔 이렇게 해서 중간에 쇼트 시켜도 상관은 없지요. 픽업도 이렇게 해서 이제 탭, 탭이 두 개가 있으면은요, 늘어나는 거죠. 자, 그래서 양단으로 하게 되면은 전압을 좀 올려야죠.
이십이 볼트가 나오잖아요. 그죠? 여기 중간에는 십일 볼트. 그래서 이십이 볼트요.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이제 대드리면은 여기 이게 육 점 삼 볼트 램프인데요. 예, 저항을 달았으니까 이제 이게 켜질 거거든요. 한번 해드려 볼게요. 램프가 켜지지 않는 거가 이제 위상이 역위상이라서 그러니까 그거까지만 기억을 하시고 또 저랑 공부를 하시고 그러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은 켜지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잘 켜지죠. 자, 근데 제가 해드리려는 거는 이거를 많은 분들이 아이고 뭐 전압 나오는 거 네 가닥 중에서 아무거나 묶고 양 두 개 묶고서 하면은 잘 나오지 않겠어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죠. 자, 제가 요거를 띄어서 오늘 제 개인적인 일이 많아서 좀 짧게 가겠습니다. 일, 이, 삼, 사 번인데 이 번하고 사 번하고를 연결을 했고요. 여기 일 번하고 삼 번하고를 램프를 켜보겠습니다. <coughs> 뭐 제가 마술, 마술쟁이도 아니고 <laughs> 마술사도 아니고 안 켜지죠. 자, 여기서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저 트랜스포머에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된 거잖아요. 그죠? 이렇게. 여기가 이백이십 볼트 들어가고 여기가 십일 볼트, 십일 볼트 나왔었는데 여기를 두 개를 묶고서 이렇게 양단하니까 그 이십이 볼트 정도 나오면서 램프가 잘 켜졌잖아요. 이렇게, 그죠? 근데 지금 저희가 이쪽에를 이렇게 두 개 탭이 나온 거를 여기 일, 이, 삼, 사 번인데 이렇게 해서 이 번하고 마지막 거예요. 그죠? 여기를 이렇게 해서 마지막 거를 묶고 이렇게 램프를 연결하니까 이게 안 켜진 거잖아요, 지금. 예. 이게 그래서 그 위상이 이제 육십 헤르츠지만 그것도 위상이 교류잖아요. 그래서 양쪽에서 다 나오는 거니까 이렇게 된 거죠. 결과적으로 한쪽에서 나왔던 거는 이렇게 십이 볼트가 이렇게 나왔던 거고요. 램프가 켜진 경우는 이것도 이렇게 동위상이에요. 이렇게, 이렇게 나왔던 거예요. 그래서 램프가 켜진 거고요. 역위상이란 말 자체를 위에 쪽은 그대로 이렇게 나왔는데 이 아래쪽에가 이렇게 반대로 나온 경우예요. 이게 이제 동위상, 역위상이라는 건데 이렇게 되면은 기타 픽업도 마찬가지고 지금처럼 램프가 안 켜진다는 거예요. 그리고 거리에 따라서 그 또 이제 깊게 설명할 수는 없지만 완전히 안 나오는 게 아니고 적게 나올 수도 있고 그렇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미 시공된 스피커 시스템에서도 소리가 크게 나오는 게 크게 나오니까 아예 의심을 안 하실 수도 있지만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오디오 믹서에서도 그 phase switch라는 게 있어요. 위상이 안 맞거나 그러게 되면은요. 또 다이렉트 박스 등에서도 기타 humbucker 픽업에서도 이렇게 그 네 가닥이 이렇게 이제 나와 있는 거를 어떻게 결선하느냐에 따라서 다양한 활용법이 나오는 거거든요. 뭐 레벨을 높일 수도 있고, 또 뭐 싱글 픽업으로 썼다가 humbucker로 썼다가 다양하게 위상을 바꿔서 음, noise canceling 자체를 쓸 수도 있는 거고, 다양한 그 방법이 이제 있으니까 이거를 모르게 되면 안 됩니다. 그리고 특히 이펙터를 모디를 하거나 앰프를 뭐 모디를 한다거나 설계하거나 이러게 되면은 이 이제 op-amp에 많이들 들어보셨죠? Inverting, non-inverting 입력 있잖아요. 이래서 이 위상이 안 맞게 되면은 모든 게 엉망이 되고 안 되거든요. 그리고 머리 하얘지고 그러니까 지금은 제가 이렇게 할 적마다 이제 램프 스피커나 램프를 통해서 직접 보여드리고 그렇지만은 실제 상황에선 안 보여지는 겁니다, 이게.
스피커 그냥 위상이 안 맞으면 소리가 적을 뿐이지 어떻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. 마이크로폰 위상이 안 맞는 게 있으면 그냥 전체 레벨이 떨어지는 거지 어떻게 찾을 길이 없다는 거예요. 기타 픽업도 humbucker 픽업도 응? 위상이 안 맞으면은 소리가 줄어들었을 뿐이고 평생 그 기타가 그런, 그런가 보다 하고 지나가실 수도 있으세요. 네. 눈에 안 보이니까요. 그래서 가슴으로 이해하고 꼭 활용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. 네. 눈도 이렇게 많이 오는 것 같고 날씨도 아주 쌀쌀하고 그러니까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감기 조심하십시오. 고맙습니다.